안녕하세요. 무입주금 전액대출 전문 부동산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내 집 마련 고민하시나요? 기존 대출 때문에 내 집 마련 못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이제 내 집 마련 고민만 하지 마시고 상담받으세요. 여유자금, 사업자금 1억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기존 대출 있는 분들도 대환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오늘 소개할 현장은 인천 미추홀구 매물이고 고층에 막힘없는 뷰를 가진 84타입 3룸 현장입니다. 계약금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해당 매물 15층 이상이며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1개 있고 에어컨 2대, 각 방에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중학교 전통시장 도보권이며 숭의역 버스로 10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상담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It's just what I noticed. Something got me out there, haunted by you, you, haunted by you.